아멘. 우리의 신앙은 역사적 팩트에 근거한 신앙이죠. 사람들이 만들어낸, 꾸며낸 신화나 전설에 기반한 그런 미신적인 신앙이 아니고, 미신은 신앙이 아니죠. 미신이란 말 자체가 신앙이 아니란 말이잖아요. 잘못된 신앙이 아니고 역사적 사실에 근거한 신앙입니다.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창조는 역사적 팩트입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고, 그것도 일회적인 사건이었지만은 역사적 팩트예요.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로마서 5장 12절에 죄와 사망. 여러분, 이 역사적 팩트에 예외인 사람이 있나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아담 이래 모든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의 죄의 삯으로 사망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죽지 않은 사람이 있었나요? 석가모니도 죽고 공자도 죽고 소크라테스도 죽고 마호메트도 죽고 알렉산더도 죽고 나폴레옹도 죽고 다 죽었습니다. 죽음에서 예외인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역사적 팩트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성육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성육신 사건, 또 그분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 또 3일 만에 부활하심, 또 하늘로 승천하심, 이 전부가 신화나 전설이 아니라 역사적 사실인 거죠. 아멘. 역사적 사실. 그래서 그 너무나 유명한 기독교 영화 벤허의 원작자 윌리엄 월레이스라고 하는 사람이 원래 무신론자였죠. 그래서 그분이 야, 도대체 이 세상에 이 기독교라는 이 말도 안 되는 엉터리 미신 같은 종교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미혹시키는구나. 나는 이 기독교가 허위여 날조여 희대의 사기극이라는 것을 내가 온 세상에 증명해 보이겠다. 이런 동기를 가지고 전 세계에 있는 대학 도서관들을 샅샅이 뒤지면서 자료들을 모으기 시작한 거예요. 이 기독교가 가짜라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이분이 원래 그 장군 출신인데 그런데 이분이 그 기독교를 반박하기 위한 자료들을 모아서 그걸로 책을 쓰다가 중간에 무릎을 꿇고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은 거예요. 왜? 그런 역사적 자료들을 쫙 연구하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과 그 이후에 모든 교회 역사들은 정확한 팩트였다는 거죠. 신화나 전설이 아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그 벤허라는 그 위대한 명작 소설이죠. 픽션이죠. 그래서 그 소설이 나중에 영화화되고 불후의 명작이 됐는데, 우리가 지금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어제 본문이었는데 30절에 보면 죽으심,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시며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그러니까 십자가 위에서 너무 힘들어서 잠깐 기절하신 것이 아니고 실제로 죽으신 거죠. 영혼이 떠나가셨다. 성경이 말하는 죽음은 영혼과 육체의 분리 아닙니까? 예수님의 영혼이 예수님의 육체로부터 분리되어졌다는 거예요. 죽으셨다는 겁니다. 실제로. 육체적 죽음을 실제로 맛보셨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이단들 중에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그런 부활에 대한 그 잘못된 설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기절설이에요. 기절설. 예수님 십자가에서 실제로 죽으신 것이 아니라 잠깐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기절했을 뿐이다. 기절해 있는 것을 죽은 걸로 착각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서 장사 지내는데 무덤에서 한참 후에 깨어난 거다. 이런 주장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따르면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실제로 죽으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실제로 죽으셔야만 저와 여러분의 이 죄 문제가 완벽하게 해결되고 인류 구원의 이 대과업이 완성되는 거죠. 아멘. 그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 하신 말씀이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빚을 다 갚았다. 완불했다. 그런 뜻이거든요. 무슨 빚이요? 죄의 빚을. 온 인류의 죄의 값을 다 지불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돌아가셨어요. 제물은 죽어야만 속죄의 제사가 완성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진 제물이었기 때문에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께 바치신 제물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린 양이었기 때문에 반드시 죽으셔야만 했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죽으심은 역사적 사실이다. 그 역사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세상의 다른 모든 종교들은 어제 우리 주일 오후 예배 때 나눴는데 종교의 본질은 인간이 만든 거예요, 다. 인간이 만들어낸 겁니다. 그러나 복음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하나님 주신 거죠. 우리가 만들어낸 게 아니라. 아멘. 네. 다 이루었다 하고 영원히 떠나가셨어요. 근데 그날은 준비일이었습니다. 네, 안식일을 준비하는. 더군다나 이제 이스라엘 최대 절기인 유월절하고 겹친 안식일이기 때문에 큰 안식일이죠. 그 안식일이 큰 날이다. 유월절하고 겹쳤으니까. 유월절이면서 안식일이니까. 유대인들이 신성시하는 날이니까. 안식일에 저 흉측한 시체들을 저렇게 나무에 매달아 두는 것은 율법에서 금하는 일이니까 빌라도에게 그 시체를 치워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군병들이 그 시체를 치기 위해서 와서 보니까 예수님과 함께 못 박혔던 오른쪽 왼쪽 강도들은 이미 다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 보통 십자가에 달리면 뭐 2, 3일 또는 길게는 일주일, 어떤 사람들은 막 보름씩 그렇게 살아있는 경우도 있었대요. 서서히 피를 흘리며 죽게 만드는 끔찍한 형벌인 건데, 그러니까 이 오른편 강도 왼편 강도는 아직 죽지 않고 살아있으니까 망치로 그 무릎뼈를 깨트려가지고 무릎뼈가 부서지면 더 이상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숨을 못 쉬니까 금방 죽을 거 아닙니까? 확인사살을 한 거죠. 근데 예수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였다. 다리를 꺾을 필요가 없는 거죠. 이미 사망했으니까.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피와 물이 나왔다. 확인사살. 진짜 죽었나? 창으로 옆구리를 푹 찌르니까 피와 물이 나왔다. 어떤 의사의 보고서를 보면 이때 피와 물이 섞여서 나왔다는 것은 예수님이 사망한 확실한 의학적 증거라는 거예요. 사망한 사람에게서만 피와 물이 섞여서 나온다. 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고, 그리고 이 옆구리에 창에 찔리시면서 창이 푹 들어가면서 심장이 터졌겠죠. 심장이 터지면서 온몸에 마지막 남은 물과 피까지 다 흘리시면서 우리의 죄값을 청산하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이를 본 자가 누굴까요? 요한복음을 기록한 저자 사도 요한 자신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예, 다른 제자들은 다 도망갔는데 사도 요한만 끝까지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서 그 현장을 마지막까지 지켜보았죠. 가장 생생한 증인이 지금 이 글을 기록하고 있는 거죠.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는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죽으셨어요. 유월절 어린 양으로. 유월절이 되면 어린 양을 잡지 않습니까? 유월절 어린 양은 뼈를 꺾지 말라 그랬었어요, 하나님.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신 거예요. 또 시편에 보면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이런 예언이 나오거든요. 그 성경을 응하게 하기 위해서 오른쪽 왼쪽의 강도들은 다 뼈가 박살이 났는데 예수님은 그 뼈를 보존하실 수가 있었다 하는 거죠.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버리라 했는 스가랴서에 보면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사건과 창에 찔리실 사건과 장차 다시 오실 재림의 주님에 대한 예언이 나오는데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계시록 1장 7절에도 나오죠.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땅에 있는 모든 족속들이 그를 인하여 애곡하리라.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다. 그 성경을 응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사건들이 일어났다. 예수님의 전생에는 성경의 예언을 이루신 사건이었죠. 자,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놀라운 두 사람이 등장하는데 첫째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입니다. 이 사람은 부자인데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자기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을 숨기는 샤이 제자, 샤이 제자 드러내놓고 나는 예수를 믿는다 말하지 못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모든 과정을 지켜보고 나서 빌라도를 찾아가서 예수님의 시체 가져가기를 구합니다. 이거는 목숨을 건 행동이에요. 지금 예수님이 왜 처형당하셨어요? 로마 제국 가이사의 반역을 주도한 죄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한 신성 모독죄로 죽으셨는데 그 예수의 시체를 거둔다는 것은 내가 예수님과 한편이고 그를 추종하는 자라는 뜻이고, 그럼 유대인들에게 철교를 당하고 또 로마 제국 가이사 황제의 반역자로 몰릴 위험이 있는 목숨을 건 행동이 아닐 수 없는 거죠. 그런데 용기를 내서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하고 빌라도가 허락을 하니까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자기가 죽으면 들어가려고 사놓았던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는 새 무덤에 예수님을 장사하는 거죠. 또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 요한복음 3장에 보면 바리새인이요 율법사요 또 유대인의 관원이었던 산헤드린 70인 공회의 의원 중에 하나였고 바리새인이고 율법사였던 유대 최고 종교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시체에 바르는 방부제죠. 시체가 썩지 않도록 바르는 향품을 100리트라. 여기 단위를 보니까 로마의 무게 단위인데 100리트라면은 왕의 장례 쓰기에 충분히 될 만한 엄청난 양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보면서 아, 이분이 진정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구주이심을 확신하고 그 믿음에서 나온 용기를 가지고 예수님의 시체를 합당한 절차를 통해서 장례를 지내는 이 일에 쓰임받는 두 사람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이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그래서 이 시신을 염한다 그러죠. 염을 하고 세마포로 싸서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으신 곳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 두니라. 예루살렘의 성지순례 가보면 예수님의 무덤으로 추정되는 곳이 두 군데가 주장되어지는 곳이 있는데, 가장 많은 사람들이 가는 곳은 성묘교회라고 알려진 지금은 로마 카톨릭에서 거대한 성당을 지어서 그 안에 예수님의 무덤이었다고 추정되는 곳에 또 따로 이렇게 작은 묘실처럼 작은 그 예배당처럼 그 무덤이 있던 그 자리라고 주장되어진 곳에 이 기념 예배당을 만들어 놓고 사람들이 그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쫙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저는 들어가 보지 못했고요. 그 옆에 보면은 이 긴 대리석 같은 것으로 긴 돌이 이렇게 옆에 있는데 그것이 예수님 시신을 눕혀놓고 여문했던 곳이다 라고 주장되어지는 그런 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성묘교회 그 자리로부터 몇백 미터 떨어진 곳에 예수님의 실제 무덤이 있었다고 주장되어지는 그것이 있는데 어떤 분들은 그것이 더 가능성이 높은 예수님의 무덤 자리다 이렇게 주장하시는데 뭐 어느 것이 진짜냐는 사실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고요. 2000년 전 사건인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죽으셨고 실제로 무덤에 장사되셨다 하는 역사적 사실이 중요한 거죠. 아멘. 예. 그리고 그 예수님의 장례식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니고데모라고 하는 이 용기 있는 두 사람의 그 믿음과 용기와 그 주님을 향한 사랑 때문에 예수님의 시신이 그나마 제대로 수습되어서 정상적인 장례를 치를 수가 있었다 하는 사실이죠. 예. 이 사순절 절기가 시작이 됐는데 나를 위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 죽으심, 무덤에 장사되심, 이것은 그냥 2000년 전에 이례적으로 한번 딱 일어나고 끝나버린 사건이 아니라 그 예수의 죽으심은 곧 나의 죽으심이요. 로마서 6장 6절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우리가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옛사람 아담 안에서 아담의 원죄로 죽은 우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 옛사람이 그 예수와 함께 예수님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실 때 우리도 함께 죽었다는 겁니다. 함께 못 박혔고 함께 죽었다. 이 사실을 우리는 믿는 거죠. 우리 옛사람이 죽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의 새 생명으로 우리가 살아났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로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부활의 새 생명 가운데 우리는 행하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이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이 사순절 기간 중에도 우리와 함께 역사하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또 이 한 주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예, 나를 위한 주님의 십자가, 그 엄청난 고난과 아픔과 죽으심, 바로 나의 죄를 위함인 것을 믿습니다. 역사적 사실을 믿습니다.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장사되심을, 부활하심을 늘 바라보고 기억하며 그 십자가의 능력